닥쳐 좀 씨발. 야, 그럴 거면 너가 나가는 게 빠르지 내가 방송 끄는 게 빠르겠니? 어? 지금 채팅방 보고 있는 오빠들한테 물어봐. 투표해볼래? 내가 나갈까 너가 나가는 게 빠를까? 투표 한번 해볼까? 투표해보자.
내가 나가는 게 빠를까? 아, 이거를 방송을.
닭 1번이잖아? 그럼 방종각이야. 나 절대로 협박하는 거 아니야. 그냥 나는 나 1번이잖아? 그럼 난 진짜 방종각이야. 진짜 방종각. 좌표 어디긴 어디야, 여기지. 어? 누구 맘대로 나가. 합니다. 외질 방종. 저 나갈게요. 네, 여러분 감사했습니다. 저 나갈게요. 멜론 어디 갔어? 제 생각해서 방종각 잡아주셨는데 감사합니다. 서인국곡으로 막곡 들려드릴게요. 구라짱! 안 나가. 자존심 있지. 응? 어딜 나가. 들어갔던 애들 다시 다 불러. 내가 나가지 말라 했는데 왜 내가 언제 나가라 했어. 어, 나가도 내가 나가지 왜 너네가 나가는데. 나갔던 애들 다시 부르라고.